안녕하세요. 별다리 연구소의 파비앙입니다. 여러분들의 편견을 바사삭 부숴주는 종특 특집. 저를 비롯한 많은 지구인 분들이 아마 조금은 생소해 할 수도 있는 나라들인데요. 바로 매력이 넘치는 중앙아시아 지역의 분들을 모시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Ассаламу алейкум. Меня зовут Гузаль, я из Узбекистана. 안녕하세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구잘입니다.
Сәлеметсіздер ме? Ұлы дала қызы, Қазақстаннан келген Өнегемін. 안녕하세요. 카자흐스탄에서 온 오가 4개 오네게입니다. 반갑습니다.
Саламатсызбы, менин атым Анна. Я приехала из Кыргызстана, из города Бишкек. Очень приятно. 안녕하세요. 저는 키르기스탄에서 온 지 15년 된 홍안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홍안나예요?
바꿨어. 우리 남편 성으로 바꿨어.
오,
<laughs>
저
처음 봐요.
개명했구나.
약간 키르기스탄에도 홍씨가 있구나 생각했는데 아니네요.
오, 신기했네.
오늘은 이렇게 키르기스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분 모셨는데 이 중아시아는 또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도 있죠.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경험인데 한국에서 살면서 이 두 나라 분들을 만나기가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투르크메니스탄은 사실 해외로 많이 못 나가게 해요.
그렇죠.
예, 폐쇄적이고 만나기 진짜 어려운 일인데 병원에서 일하면서 치료하러 한국에 왔던 그 유일하게 투르크메니스탄 사람 만난 적이 있는데 그것도 국가에서 허락을 받고 이렇게 힘들게 온 사람이었어요.
폐쇄적이라고 저는 들었는데 이 중앙아시아 이번에 분들을 모시고 프로그램 한다고 했더니 한국 친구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런 나라에서는 김태희가 밭을 갈고 있다. 뭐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고요.
<laughs>
근데 사실은 조금 그런 말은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김태희 님이 카자흐스탄 가면 여신급이시거든요.
전 세계 어딜 가도 어차피 여신이에요.
그렇죠.
네.
여신이시니까.
<laughs>
네. 저는 완전 100% 혈통이 또 카자흐 민족이긴 한데.
의심해야 돼요.
네.
아니, 잠깐만. <laughs>
왜냐면 카자흐스탄 사람 좀 안 생겨서 카자흐스탄 사람들도
맞아요. 유럽 사람 잘생겼어요.
저를 카자흐 민족이지만
물어봐요.
네.
인정을 안 해줘요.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조상들 중에 분명히 외국인이 있었거나 러시아 사람이 있었거나 대부분의 카자흐스탄 사람들은 보면 누가 봐도 동양인의 외모인데
오. 본인의 나라에서는 어떤 뭐 여자, 어떤 남자가 미인 또는 뭐 잘생긴 편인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광대를 좀 많이 강조하려고 해요. 그래서 광대가 있으면 그게 좀 더 예쁘다라고
예쁘다
구잘 갑자기 광대가 생겼네요.
생각하시는 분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카자흐스탄의 미의 기준은 약간 좀 건강미가 있고 키도 크고 아무래도 이제 골격 있는 사람을 원하다 보니까 얼굴이 더 큰 거를 선호하겠죠. 한국에 왔을 때 저한테 이제 얼굴이 작다 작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그때 울었어요.
네.
약간 왜, 기분 나빠서 되게 아, 왜 내가 얼굴 작은 게 왜 이러면서 울었는데
기분 나쁘다고. 그렇죠. 한국에서 이거 팔잖아요. 하루 종일 이렇게 하는 거.
근데 알고 보니까 칭찬이더라고요. 조금 달라요 이게.
우즈벡은 어때요?
우즈벡도 약간 눈썹이 좀 진하고 눈은 좀 크고 약간 카자흐스탄이랑 비슷한 거는 체격보다 약간 glamorous한 여자를 좀 선호해요.
맞아. 아, 맞아요, 맞아, 맞아.
뭐 약간 <laughs> 살짝 마른 여자보다 약간 살집 있는 여자가 좀 더 이쁘다 그런 게 조금 그러니까 한국이랑 완전 반대예요.
약간 통통하더라도 약간 맞아, 맞아.
이 지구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본인 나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즈베키스탄 일단은 뭐 실크로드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사마르칸드라 부하라가 있고 문화유산 등지하는 건물들이나 유적들이 많아가지고 우즈베키스탄에 놀러 오시는 분들이 무조건 가보세요.
근데
네.
왜냐면 정말 화려하고 엄청 예쁘거든요.
실크로드 키르기스탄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실크로드 중심지라고 그렇게 소개하거든요.
중심은 중국이고 <laughs> 우리 경유지야, 경유지.
사실 중심은 맞아요.
실크로드의 원조 논란. 네. 과일이 좀 맛있나요, 우즈벡?
아, 우즈벡은 원래는 날씨가 좀 좋고 농사 짓는
잘 돼요?
그건 인정해요, 진짜.
나라라서
과일이라고 하면 우즈베키스탄이야.
석류든 감, 뭐 여름에는 뭐 딸기.
맞아요.
수박, 멜론, 체리, 포도 다 자라는 콩과류.
저는 과일이랑 곡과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국이 너무 비싸니까.
네네. 너무 비싸요.
맞아요. 금값이요, 금값.
맞아, 하나씩 팔아, 과일을.
금값이지.
그러니까요.
1kg씩이나 팔지 이거 어디 하나씩을 팔아.
우리는 한 개로 몇백 그램으로 살 수가 없어요. 이런 시장 가잖아요.
맞아요.
두 개 줬어요. 뭐야, 얘 왜 왔어? <laughs>
일단 우즈벡을 가고 싶으면 뭐 약간 좀 과일 관광이라고 해야 되나?
사실 영토로 전 세계에서 9위를 차지하거든요,
맞아요.
카자흐스탄 그쵸, 크죠.
카자흐스탄이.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에 나오는 그 원소들 중에 90개 이상이 카자흐스탄에서 발굴이
네.
와.
됐고요. 볼거리도 굉장히 많고 그 카잉드라는 곳인데 그 나무가 원래 어마어마하게 높았는데 한때 홍수로 인해서 물이 많이 고여가지고 그 호수가 만들어졌는데 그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워가지고 한국 분들이 이제 카자흐스탄 여행 간다 그러면 그쪽을 꼭 추천을 해드리거든요.
땅을 보면 그 만년설이 1년에는 쌓여 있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제2의 스위스로 불리는 그런
<laughs> 표정 봤어요?
음.
<laughs> 그 호수 얘기를 하시는데 중앙아시아에서 1위로 제일 큰 호수는 이스쿨 호수예요.
제2의 스위스로 보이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스쿨.
그 해외나 그 러시아 그 옆 국가에서 1년에 꼭 한 번씩 놀러 갈 정도로 그 이슥이라는 거는 따뜻하다라는 뜻이고 쿨은 호수라는 뜻인데
근데 호수 이름이 약간 좀 재밌네요. 따뜻한데 이름이 쿨 들어가 있고.
따뜻한데 구리들.
<laughs> 세 나라가 나라 이름이 전부 다 스탄으로
네.
네네네.
끝났는데 사실 스탄이라는 말은
페르시아, 나라.
나라, 랜드.
나라, 땅, 뭐, 예.
나라라는 뜻이에요.
그 앞부분도 뜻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우즈벡이라는 어떤 뜻보다 우즈벡 부족이 있어가지고 이제 우즈베키스탄에 사는 민족들이 다 우즈벡 부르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키르기스탄은 사실 사람마다 해석하는 전설들이 많아요. 발음 그대로 들으면 크르크라는 거는 40이라는 뜻이에요. 크즈라는 거는 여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전설에 보면 여자 40명의 그 국가를 만들었다.
오, 멋있다, 멋있다.
오, 좋은 전설이야!
뭐야?
와, 어머, 좋은 전설이네.
멋있는데요? 처음 들어봐.
오.
그리고 국기를 보시면 이렇게 태양의 모양이 있어요. 세보면 40개의 빛이 있어요.
태양에. 아. 그러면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뜻인가요?
카자흐라는 단어가 자유롭다라는 뜻이다. 이를 하시는 학자들이 대다수고요.
아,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그러면 실제로 자유로운 편인가요?
좀 많이 자유로운 편인 것 같아요. 나쁘게 표현하면은 좀 앞날에 대한 생각을 많이 안 하고요. 약간 걱정거리가 있어도 어떻게든 되겠지 뭐. 아니면 아직은 뭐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지 말자. 저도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이제 교육을 받고 자라서.
우즈베키스탄 장사꾼. <laughs> 어디 가도 뭐든지 팔 수 있는 나라.
장사꾼, 장사꾼.
한국에 있는 약간 식당들을 보면 중앙아시아 식당 다 우즈벡 사람들하고
네네.
맞아요.
아프리카에 가서 롱패닝 완파할 수 있어요?
아, 그것도 잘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 카자흐스탄에 많이 일하러 오거든요. 진짜 모든 일을 다 열심히 해요. 장사도 열심히 하고.
아.
왜 이렇게 파는 걸 좋아할까라는 모르겠지만 저는 아마 우즈베키스탄에서 그래서 떠났던 거예요.
구살님은 뭐 팔아요?
파는 거는 싫더라고요. 저는 좀 사는 입장이라서.
아, 사실은 중앙아시아라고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유목 생활 그런 문화잖아요.
말 타고 다닌다, 아니면 유르타에서 산다, 시내에서 아직까지도 그렇게 생활하는 줄 착각하는 그런 선입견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옛날이고.
그거는 네, 맞아요.
네네. 아,
전통 그 유목민들이 아직까지 사는 사람들이 있고 큰 명절이 있거나 제사 지낼 때 풍습처럼 챙기는 문화가 있어요.
그렇죠.
아니, 우즈베키스탄은 저 유목 민족이 아니라서 그 카자흐스탄이랑 키르기스탄만 유목 민족이라서.
민족이 아니에요.
근데 찾아보니까 약간 외국인들 위해서 관광용으로는 있더라고요.
관광용으로 장사.
아, 우리나라 유목민 문화는 정말 전통이죠. 오세요. 장사꾼 맞군요. 어차피 <laughs> 결국은 카자흐스탄은요.
카자흐스탄은 사실 굉장히 활발히 이제 유목 생활을 했던 민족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유목 민족이라는 심지어 영화까지도 있어요. 그런 영화가 나올 정도로 소중한 문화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 원지 땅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가요?
아, 어마어마하죠.
욕심이 많아요.
<laughs> 오히려 제 생각에는 여기저기 땅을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욕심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아, 땅은 정말 크구나.
다양하죠. 반대로 오히려
이 땅을 내가 다 소유하고 싶다. <laughs> 그런 심리가.
온 나라가 내 땅으로 만들고 싶다.
그렇죠. 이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돼 있고요.
근데
한국 사람들처럼 건물주가 꿈인 사람들이 많아요.
장래희망 1위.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이 유목민 문화잖아요.
네.
그래서 중앙아시아 사람들은 모두 말을 잘 탄다?
남자분들이 좀 말을 좀 잘 타는 편이긴 해요. 저희 아버지도 이제 말을 좀 잘 타시고, 남자에게 필요한 7가지 가치가 있다. 첫 번째는 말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독수리고, 세 번째는 활이고, 네 번째는 사냥개. 그만큼 이제 말이 좀 많이 중요하고, 그리고 말을 조금 약간 신성한 동물로 여기는 게 있어요. 하지만 주식으로 먹어요.
아, 에?
그래서
잘 타다가?
좀, 예, 인도에 소를 막 이렇게 신성시하면 이제 안 먹잖아요, 원래. 근데 카자흐스탄은 우리가 말을 너무 좋아해.
그쵸.
신성한 동물이야, 먹자. <laughs> 이 기운을 받자. 약간 이런 문화가 조금 달라요.
그 카자흐스탄도 비슷한 문화 있는지 모르겠는데 키르기스탄은 예전에 말 없으면 결혼도 못 해요. 둘이 말 타면 남자가 여자를 말 타고 잡아야 돼요. 근데 도망가고 안
아, 뭔지 알아요.
잡는다고?
잡으면 결혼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런 풍습인가요? 약간 결혼 풍습.
그러니까 풍습이에요. 전통 풍습이. 예. 결혼 약속을 한 사람들이 그냥 전통으로 그렇게 경험을 하죠.
아, 한편으로는 약간 좀 무섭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낭만적이기도 해요. 이렇게 딱 말 타다가 와, 쟤야 뭐 이렇게 딱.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남자가 잘생기면 낭만적이고 잘생기지 못하면 이거 큰일이에요.
그렇죠. 아, 그거는 다 원래 다 그래요. 아, 맞아요. 카자흐스탄은 예전 문화라고 했지만 그래도 유목민의 생활이 주거뿐만 아니라 음식이나 뭐 일반 문화에도 영향을 많이 끼쳤을 것 같아요. 그 왠지 뭐 고기나 뭐 우유 같은 거 많이 먹을 것 같은 느낌?
유목민 이제 여기저기 이제 옮겨 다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처럼 그 농사를 많이 못 지어요. 농사보다는 이제 축산업이 좀 많이 발달돼 있어요. 여러 가지 동물들을 키우다 보니까 그걸 고기로도 먹지만 낙타나 이제 염소, 말도 우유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유도 많이 먹고요.
우유가 나오죠. 예.
낙타유도 먹고요. 염소유도 먹어요.
말류가 우리 고향에서 더 유명하거든요. 그 키르기스탄은 그거 쿠무스라고 부르는데 말류를 먹어야지 좀 남성다워진다, 남자 에너지가 생긴다 그러는데 뭐 엄청 튼튼해요.
효과가 있어요?
키르기스탄 남자들이.
그래요?
<laughs> 말류 때문인가 봐요.
그리고 낙타유, 마유에 이제 일반 그 우유에 있는 비타민의 10배가 들어가 있고 낙타유에는 다양한 아미노산이 있고 장을 좀 깨끗이 약간 씻어주는 그런 역할이 있어요.
소화 잘 시켜주고.
네.
그 말류는 다양한 맛으로 나오나요? 뭐 한국에서 뭐 바나나 우유, 뭐 초콜릿 우유, 딸기 우유 나오는 것처럼
오! 오!
말이 안 돼요.
뭐 딸기
끔찍한 얘기하지
끔찍한 얘기.
맛 우유,
마세요.
특징이 뭐냐면요. 마유든 뭐 낙타유든 발효시켜서 그 알코올 성분이 조금 생기거든요.
약간 막걸리 맛인가요?
막걸리랑 똑같아요, 맛이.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막걸리 처음 먹어봤을 때 마유네?
오. 말류다. <laughs> 쿠미스, 쿠미스.
<laughs>
아니야, 막걸리야.
아니, 이거 쿠미스라니까
쿠미스.
쿠무스.
이러면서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오, 신기하다. 그럼 각 나라에서 대표적으로 먹는 음식이 뭔가요?
그 쿠르트라는 이렇게 막 소금이나 요구르트처럼
맞아요, 맞아요.
아, 네네.
만드는데 사탕인 줄 알고 먹어보면 막 하는데
엄청 짜요. 저도 먹어봤는데 <laughs>
자, 한국 사람들 진짜 못 드세요.
결국
못 먹어요. 저도 못 먹었어요.
못 먹어요.
그거 진짜 어렸을 때부터 심심하면 엄청 막 엄청 맛있죠.
맞아요, 맞아요. 저는 한 번에 앉아서 1kg를 먹을 수 있어요.
먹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유목민들이 몇십 킬로미터씩
거의.
그쵸.
이동하고 아주 멀리 가기 때문에 어디 앉아서 요리를 하고 어디 아침, 점심, 저녁을 챙기냐.
맞아요. 맞아.
짜거나 기름진 거를 탁 먹으면 오랫동안 맞아요.
추위도 안 타고. 우즈베키스탄 대표적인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플롭이라고 그거 볶음밥 약간 뭐 야채도 좀 넣고
맞아요.
기름밥.
고기도 들어가고 당근, 뭐 콩과류, 말린 포도 이 정도, 네, 그런 거 들어가서 많이 먹고요.
그 동대문 쪽에 가면 광희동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중아시아 음식점이 여러 개 있거든요.
엄청 많아요.
친구랑 이렇게 밥 먹으러 가는데 만두 같은 거 팔고 있더라고요.
아, 그거 맛있어. 쌈싸.
약간 페스츄리
맞아요.
빵 속에 고기 패시.
빵 속에 고기 있는 거.
그거 맛있죠. 그것도 대표적인 우즈벡 음식 중에 하나인데
엄청 맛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약간 김밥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말고기로 만든 햄이 있어요. 그 가즈라는 그 햄이 있는데 좀
카즈.
중앙아시아에서는
다 먹어.
짭조름한 한국의 김치와 같은 존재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를 매일매일 먹으면 굉장히 유복한 <laughs> 집안이겠지만 카자흐스탄 하면 이 음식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먹지는 않. 이 음식? 그 아무래도 유목 생활을 하는 분들에게 손님은 굉장히 귀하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나그네에게 음식을 이렇게 대접하거나 또는 뭐 집에 손님이 많이 오는 것을 축복으로 여긴다고 하더라고요.
손님한테 잘해줘야지 우리가 복 받고 집이 우리 집안이 좋아진다 그렇게 생각해요. 심지어 결혼식도 그 내 집 마당에서 다 해요. 손님을 이렇게 크게 접대하는 그 키르기스탄 문화가 있는데 그 쉽게 믿고 가면 안 돼요.
그런 문화가 있군요.
그 만약에
<laughs> 위험할 수
<laughs>
키르기스탄
있죠.
아니 5분 동안 이렇게 말씀해놓고 근데 가면 안 돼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결론적으로 아는 사람이 와야
그렇죠,
아는 사람,
해주는
그렇죠.
그죠? 어느 정도.
거죠.
아무래도 그렇죠. 뭐 우즈베키스탄은 비슷한 문화가 있을까요?
마찬가지 중앙아시아 약간 공통점이 있다는 게 약간 손님이 좀 중요시 생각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집에 좀 맛있는 거 있거나 뭐 이런 거는 다 꺼내고 약간 식사 대접하고
그래서 카자흐스탄은 사실 손님과 관련된 속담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손님이 왕이다. 손님이 올 때 혼자 오는 게 아니라 복을 갖고 들어온다. 약간 그런 속담이 네, 잘 해줘야지 우리 집안에 또 화목해지고 축복받는다라는 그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비슷하네요. 네.
손님이 왔는데 저 다이어트를 해요. <laughs> 그럼 절대 안 돼.
한마디로는 거절하면 안 된다.
그렇죠. 거절하면 안 되고.
네, 무조건
도전하면 안 돼.
그렇죠, 그렇죠.
조금이라도 먹어야 그게 매너예요.
맞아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좀 충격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데 좋아요?
네네. 네네, 좋아요.
<laughs> 그런 얘기 좋아요?
아니 제목이나 썸네일
<laughs>
충격받고 싶대요.
뽑아야 하니까.
네.
예.
<laughs>
양의 뇌를 먹으면은 똑똑해지고 혀를 먹으면은 말을 잘한다. 저는 엄청 많이 먹었어요.
혀를 많이 먹었구나.
그걸 받아내는 방법이 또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이제 혀가 있잖아요.
어떻게 받아야 돼요? 네.
그거를 찰싹하고 이렇게 주면은 한 손에 이렇게 잡고 그대로 이제 손을 안 피고 그대로 먹어야지 이게 <laughs> 그런 효과가 있대요.
그렇게 해봤어요?
아니 혀가 움직이고 있어요 혹시? 아니 신경 살아 있어요?
잘났던 상태전 잘났던.
아니죠. 그러니까 진짜 어렸을 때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일단 말 잘하는 거 맞으니까 어느 정도 1위는 네 그런 네, 풍습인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가끔 뉴스나 다큐멘터리 중앙아시아 결혼 문화에 대해서 이렇게 소식을 접할 때가 있었는데요. 그 남성이 마음에 드는 여성을 이렇게 납치를 해서 강제로 결혼식을 올리는 알라카추라는 문화가 예, 아직 남아있는지 저는 궁금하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진짜 말 안 되는 문화죠.
그렇게 나와서
그 현재 그 시선에서 볼 때는 불법이고 그렇게 하면 여자들이 또 많이 목소리를 내세우고 높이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데 옛날에 전통적으로는 그래도 살아야 된다. 현재 살고 계시는 나이 드신 할머니들 중에서 아마 그 납치 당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요즘은 분명한 범죄이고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는 일이에요. 약혼을 하고 결혼을 하자 서로 약속을 했으면 남자가 이벤트처럼 그 여자를 납치를 해가지고, 근데 다행히도 서로 약속을 한 사이이기 때문에 이런 전통으로처럼 아직 하는 거예요.
전통으로.
납치하면은 진짜 감옥 가요.
하시면 좋죠.
지금 어차피 범죄죠. 결혼 나이는 약간 좀 젊은 편인가요?
우즈베키스탄에서는 내가 지금 아직 결혼 한 번도 안 했잖아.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는 거야.
그렇잖아요.
문제로 생각하는 거예요. 오히려는 한 번, 두 번 갔다 와야
그 나이에.
<laughs> 차라리.
정상이고, 한 번도 안 갔다 오는 게 더 문제가 있다.
더 문제가요.
네.
차라리 이혼 한 두세 번 정도 했으면, 아, 그러면 이제 뭐
차라리 애가 있고 그게 낫죠. 네.
그러면 이해하는데.
냅두는데.
그렇죠. 그래서 파비안 어떻게 좀 누나 잘해줄게.
네. 아, 자.
<laughs>
이 세 분 덕분에 정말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그리고 키르기스탄에 대해서 정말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되게 흥미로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세 분 오늘 어떠셨어요?
네.
사실 중앙아시아 특집이면 할 말이 많이 있을까, 관심을 가질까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는데 목말랐던 그런 부분들 얘기를 하면서 모르는 얘기들도 많이 나오니까 많이 배운 것 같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조금 네.
카자흐스탄에 대한 좋은 이미지가 좀 형성이 되고, 아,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는 괜찮은 나라구나, 이러이러한 게 있구나라는 그런 지식이 많이 쌓였기를 바라봅니다. <laughs> 네.
진짜 방송한 지 15년 넘었는데 중앙아시아 특집이라는 거 처음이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우즈베키스탄이라는 나라를 모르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
이번 기회에 우리 이렇게 많은 정보를 알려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재밌게 봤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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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한국에 살면서 느낀 뭐 문화 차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 대학 가면 선후배, 나이 따지는
아, 맞아,
아,
거.
맞아.
서열.
뭐 한 살 차이밖에 안 돼 친구인데 왜 내가 뭐 대접해줘야 돼?
그렇죠. 뭐가 잘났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는 동생들이 누나 얘기 안 하면 기분 나쁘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본인이
<laughs>
<laughs> 네.
그 위치에 올랐으니까 대접을 받아야 되지.
이제는 아이 싸가지. <laughs>
아, 방송하세요. <laughs>
반성하세요.
저 이게 꼰대 아니에요? <laughs>